자, 얘 같은 경우에는 2차 함수가 하나의 실근만 갖는다 그랬으니까 fx 자체가 그냥 완전 제곱식 형태가 되면 되겠구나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gx가 이거 미분했을 때 2x-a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러면 gx 자체가 2 곱하기 x, x 플러스 2로 인수분해하고 x-a를 쓰면 되겠죠. 그럼 여기서 사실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일단 원점 대칭이라고 했다라는 게 이게 우리가 배운 걸로 따지면 기함수다라는 거예요. 근데 다항함수 중에서 기함수는 뭐밖에 없는 애들을 우리가 기함수라고 하냐면 홀수차항만 있는 걸 우리가 기함수라고 하자라고 했던 거죠. 홀수차항만 있어요. 얘는 홀수차항만 있을 때 원점 대칭이 될 수가 있어. 그러니까 이 친구가 전개를 했을 때 3차는 나오고 2차가 나오면 안 돼. 그러니까 여기서 x가 곱해졌을 때 2차가 되는 애가 여기서 1차항이니까 a가 2일 수밖에 없구나라는 걸 바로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야 이거 전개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4 나오면서 이게 2x 세제곱 마이너스 8x 이런 식으로 식이 나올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저거 그 원점 대칭이면 기함수고 기함수면 다항함수에서는 홀수차항만 갖는다. 요거 생각해주면 뭐 문제 푸는데 크게 어려움 없을 거고요. 그래서 F4는 4다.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런.